네, 안녕하세요. 네, 백석시의 모닥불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 모닥불 쬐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네, 근데 뭐 어쩔 수 없는 <laughs> 상황이긴 하지만, 자, 여기 모닥불이 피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닥불이 피어 있어요. 오, 네, 모닥불 맞습니다. 자, 여기 지금 봤더니 사람들도 막 있고요. 네, 잘 보면요. 자, 요 1연에 해당하는 거 2연이랑 묶을 거예요. 자, 1연 상황이랑 지금 봤더니 2연의 모습들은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모닥불에 지금 타고 있는 대상들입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도 타는 모닥불 보시면 이 대상들이 지금 타고 있죠? 이 대상들의 공통점을 우리는 좀 잡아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연에 그럼 모두 모닥불을 쪼인다 라고 하면서 이 모닥불을 쪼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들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현재 자, 1연과 2연의 모습은 뭐냐면 각각 이제 공통점이 있어요. 지금 현재라는 공통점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모닥불의 모습을 보니까 다들 둥글게 둥글게 와서 쬐고 있어요. 그러면 우린 이걸 통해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얘기했죠? 뭐 첫 번째, 편곡 방언 사용했는지 지금 의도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백성은 이렇게 방언의 사용의 효과를 의도적으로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봤더니 뭐 괜히 빠디가 뭐야? <laughs> 그죠? 방언이요, 방언. 그죠? 그래서 방언의 효과적인 사용이 계속해서 두드러지고 있구나. 그 다음 두 번째, 공동체가 지금 봤더니 잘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 같이 와서 지금 모닥불을 쬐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공동체가 유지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거고, 그 다음 세 번째, 모닥불이 타고 있고요. 그리고 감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특히 지금 묘사적 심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각적 심상도 사용하고 있구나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지우고 한번 해볼게요. 모닥불을 쬐면서 무슨 얘기 하고 싶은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봤더니 내가 지금 뭐 화자가 보이진 않아요, 그렇죠? 그다음 밑에 3년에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나가 지금 있긴 하지만 여기 있는 이걸 보고 있는 거다라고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상은 모닥불이니까요, 그렇죠? 자, 그럼 오리 새끼도, 헌시짝도, 소똥도, 도도도도도도도. 자, 여기 지금 봤더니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1년은 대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1년에 있는 이 대상들을 뭐 할 거냐면 열거할 겁니다. 상당히 특이하죠? 이 열거가 주제를 형성하는 상당히 큰 역할을 미칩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도도, 도를 통한 도, 보조사 도죠, 그쵸? 아, 보조사는 좀 외우고 살자. 보조사 눈만도 좀 외우고 삽시다.
잘 부러지네요. 그쵸? 자, 보조사 늪만도. 자, 그랬을 때 이 노란색 갖고 와서 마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조사 이 늪만도 외워주시면 좋겠다라고 한 거고요. 자, 그러면 보조사 도 열거할 때 쓰잖아. 그죠? 자, 그래서 보조사 도를 통해서 뭐 하고 있어요? 열거하고 있죠? 그리고 운율 형성하고 있다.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여러분 볼게요. 새끼 오리도 헌신짝도 소똥도 갓신창도 갓 밑창, 지금 신발 밑창, 개니빠디는 뭐냐면요, 개 이빨이에요. 이빨. 너울 쪽도 널판지 있죠. 널판지, 그 널판지 쪽이에요. 그쵸? 방언의 사용. 즉 건불도 가랑잎도 머리카락도 팔, 그죠? 헝겊 조각도 맞대꼬치도 기와장도 닭의 깃입니다. 깃, 깃도 개 터럭 털도 모두 다 지금 봤더니 타고 있어요. 맞아요. 여기 있는 대상들은 대단히 어떤 거냐, 뭐 가치가 있다 이게 아니라 사소한 것들 혹은 우리가 일상생활에 굳이 필요하지 않는 것들을 전부 태워서 의미가 없거나 혹은 지금 봤더니 우리가 굳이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애들 아닌 애들이 모여서 뭘 만들고 있다고요? 네, 모닥불을 형성해서 우리가 그걸 따뜻하게 쬐고 있어요. 자, 그래서 사소한 것 혹은 의미 없는 것 이런 것들이 모여서 그러면 결국 이 사소한 것들이 주제인 무엇을? 화합을, 합의를 뭐하고 있다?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열심히 쬐고 있는 사람들 따뜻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사소한 것들이 모여서 타고 있다는 합일과 지금 화합의 의미가 들어가 있더라. 쓸모없는 것들이 합쳐져서 아주 의미 있는 대상이 되고 있다라는 화합. 선생님, 나 여기 융합 쓰고 싶은데 네 맘대로 하세요. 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이 연의 사람들 한번 보죠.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지 또 열거하고 있죠. 말씀드렸죠. 열거가 주제를 형성하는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자, 제당도 뭐 이거 육촌이 될 수도 있고 학덕이 높은, 학식 높은 사람도 될 수 있고 초시 1차 합격자, 문장에 있는 가문의 아주 늙은이들도. 자, 도도도 흰색으로 계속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부살이 우리 집에 얹혀 사는 애들도 지금 봤더니, 그리고 새사위도 갓 사돈도, 사돈어른. 자, 바깥 어른을 얘기하죠. 나그네도 왔고요, 주인도 왔고요, 할아버지도 손자도, 부장사도 땜쟁이도 큰 개도 강아지도. 아니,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었네. 사람들이랑 동물들이랑 다 같이 있는데요. 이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지금 봤더니 되게 높은 사람들도 있고요. 지금 봤더니 그렇게 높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계급이나 이런 것들이랑 전혀 상관없는 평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 계급의식이 있던 시절이니까 뭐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들 볼 수가 있겠죠. 모두 모닥불 앞에서는 어떤 존재들이다? 평등한 존재들이다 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물들도 <laughs> 마찬가지고 없어. 사람이랑 동물이랑 다 똑같아. 자, 평등의 모습을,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모닥불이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공동체적 정신을 드러내는데 너무나 효과적이네요. 그렇죠? 이 모닥불은 공동체 정신을 드러내는데 너무나 효과적이고 특히 합일이랑 융합의 모습과 평등의 모습이랑 잘 드러나고 있는데 싹 지워버릴게요. 3년에서는 자, 그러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볼게요. 자, 지금 1년, 2년은 현재의 모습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쵸? 대상에 대한 열거를 통해서 주제를 구현했는데 근데 3년은 뭐? 선생님 3년은 지금이 아니네요. 네, 현재의 이야기가 아니라 3년은 누구의 이야기를 하냐면 현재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사람들의 모습을 혹은 대상의 모습을 열거함으로써 묘사함으로써 드러내고 있어요. 무엇을? 모닥불의 모습을 보여내고 있다고요. 그렇죠? 묘사적 심상이잖아요. 근데 3년에서는 할아버지의 과거의 회상의 이야기를 끄집어낼 거예요. 누구? 할아버지라고 하는 누구의? 개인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3년에 자, 내려보죠. 모닥불은 우리 할아버지가 아미업이 없는 서러운 아이로 어머 어떡해 불쌍한 이도 몽둥바리가 된 슬픈 역사가 있다. 가장 지금 봤더니 공동체적 정신을 잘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지만 근데 지금 봤더니 할아버지의 개인의 무엇을 지금 반추할 거야? 슬픈 역사를 반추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왜 서러운가 봤더니 평등과 어울림의 정신의 공동체에서 좀 벗어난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슬픈 역사를 우리가 생각해보자. 자, 근데 할아버지가 어떤 상황이냐면요. 모닥불은 어려서 우리 할아버지가 아미엄이 없는 고아의 상태로 지금 자라났어요. 그렇죠? 사고무친, 의지할 데가 전혀 없어요. 불쌍하게도 몽둥바리가 된, 몽둥바리가 방언도 있고요. 첫 번째 무슨 얘기냐면 모두 다 불타버려가지고 지금 이 몸뚱이만 남아버린, 그러니까 딴 거는 뭐 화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몽뚱이만 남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고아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해석이 두 가지인데 일단은 몽둥바리라고 얘기하는 게 이렇게 타가지고 이렇게 으그러진 거 있죠? 우그러진 거. 뭐 이런 것들의 모습이다 라고 본다면 화재로 인해서 실제로 몸이 상해를 입었다. 화상으로 인해서 어쨌든 고통을 받고 있다. 뭐 이 정도가 됐든 화재로 인한 어떤 특정한 사건으로 인해서 뭐가 됐든 아니면 뭐가 됐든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은 뭐라면 할아버지가 지금 현재 홀로 되어 있다라는 얘기예요. 아니, 다 같이 함께 있는데 할아버지의 슬픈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을 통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은 뭐 모닥불을 통해서 드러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를 통해서 그리고 이 할아버지의 서러운 개인의 역사를 통해서, 사실 이건 할아버지의 개인의 역사일까요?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 민족의 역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우리의 사실 민족의 슬픈 역사를 뭐 할 수도 있다. 일제강점기니까 생각할 수도 있다까지 끄집어낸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현재 이야기를 통해서 과거 회상을 할 겁니다. 이건 할아버지의 개인의 역사죠. 슬픈 역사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그런 공동체의 슬픈 것을, 그러니까 즉 공동체의 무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것조차도 끌어안아야 된다라는 공동체의 방향을 지금 드러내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제는 뭐다? 지금 봤더니 공동체에 무엇이 필요하다? 조화와 합일의 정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모닥불도 같이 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